육. 경기 북부경찰청이 위치한 행정구역은 일. 동두천시, 이. 의정부시, 삼. 포천시, 사. 양주시. 정답은 이 번 의정부시입니다. 칠. 한국교통안전공단 경기남부본부가 위치한 행정구역은 일. 수원시, 이. 오산시, 삼. 화성시, 사. 용인시. 정답은 일 번 수원시입니다. 팔. 다음 중 경기남부경찰청이 위치한 행정구역은 일. 용인시, 이. 오산시, 삼. 수원시, 사. 평택시. 정답은 삼 번 수원시입니다. 구. 다음 중 도로교통공단 경기도지부가 위치한 곳은 일. 성남시, 이. 광주시, 삼. 수원시, 사. 용인시. 정답은 사 번 용인시입니다. 십. 다음 중 정부 과천종합청사가 위치한 행정구역은 일. 과천시 문원동, 이. 과천시 별양동, 삼. 과천시 중앙동, 사. 과천시 원문동. 정답은 삼 번 과천시 중앙동입니다.